안녕하세요. 원주 골프닥터 김정환입니다. 여러분은 세대를 넘어 소장할 수 있는 골프 클럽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클럽을 보신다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누군가는 아무리 비싸도 그냥 골프 클럽일 뿐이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 원주 골프닥터에서 소개해드리는 제품을 보신다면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제작할 클럽은 일본 장인정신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후지모토의 핸드메이드 단조 이우라 컬렉션 퍼터입니다. 후지모토의 핸드메이드 단조 퍼터는 기계 공정을 최대한 배제한 채 만들어지는 퍼터입니다. 수량도 월 세네 개 정도로 제한되어 희소성이 매우 높은 제품이죠. 후지모토 핸드메이드 퍼터는 단조, 구부림, 연마, 광택의 모든 과정이 후지모토 료헤이 한 사람의 장인에 의해 진행되는데요. 후지모토 브랜드에서 대대로 이어져 온 히주쿠리라고 불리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작됩니다. 철에 열을 가하는 공정이 종료되면 완성된 퍼터 헤드를 칠십이 시간 동안 볏짚에서 서서히 식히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철의 미세 금속 구조가 균일하게 안정되어 후지모토 클럽들만의 부드럽고 밀도 높은 타구감이 탄생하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클럽은 후지모토의 핸드메이드 퍼터 중에서도 더욱 특별한 라인업인 이우라 컬렉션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활동하며 일본에서 가장 존경받고 있는 조각가 가츠오 이우라가 수제로 제작된 후지모토의 퍼터에 끌과 망치, 그리고 자신의 손만을 이용해 작품을 새겨넣은 제품입니다. 이 퍼터를 보고 있으면 와 하는 탄성이 절로 나오며 머릿속에 하얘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제품을 의뢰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골프 클럽을 구매하시면서 제품에 담긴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고객님께서도 철에 관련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원주 골프닥터 유튜브 영상을 통해 후지모토 브랜드를 알게 되신 후 이 퍼터는 정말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을 정도의 제품이라고 판단하셨다고 합니다. 후지모토 핸드메이드 퍼터는 형태와 마감 방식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넥 부분이 백조의 목을 닮은 swan neck과 L자 형태인 플로우 넥 퍼터가 있고 각각 크롬과 구리 마감이 있습니다. 마감 방식에 따라 크롬 마감은 은색, 구리 마감은 구리색을 띠고 있는데요. 크롬 도금은 연철이 부식되는 것을 방지하고 항상 깨끗하고 윤기가 나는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만 구리 마감에 비해 타구감이 단단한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에 구리 마감은 연철이 부식되는 것을 구리 도금이 방지하지만 구리 특성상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짙은 색으로 변하고 타구감이 더 부드럽다는 특징이 있죠. 후지모토 핸드메이드 단조 퍼터는 넥 형태에 따라 퍼터의 밸런스도 다른데요. swan neck 퍼터는 페이스 밸런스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블레이드 타입의 퍼터가 갖고 있는 toe 밸런스에 비해 움직임이 덜 예민합니다.
반면에 플로우 넥 퍼터는 toe 밸런스를 갖고 있어 손의 감각을 이용해 감각적인 퍼팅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은 퍼터입니다. 추가로 후지모토에서는 씨엔씨 밀링으로 제작되는 더 현대적인 느낌의 밀드 삼공삼 퍼터도 출시되고 있습니다. 서스 삼공삼 스테인레스 스틸을 정밀하게 깎아 제작되는 퍼터인데요. 일반적인 blade 타입의 형태를 띠고 있고 face가 정교하고 뛰어난 균형감, 정확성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최고급 서스를 소재로 제작된 퍼터인 만큼 타구감 역시 부드럽죠. 밀드 삼공삼 퍼터 역시 아름다운 이우라 컬렉션 버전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가치를 가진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께 후지모토의 제품은 정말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후지모토의 제품들을 보고 있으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이렇게 완벽한 밸런스가 나오는지, 이렇게 섬세하고 아름다운 작품이 탄생할 수 있는지 경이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통적인 오리지널 방식으로 제작된 제품, 진정으로 높은 가치를 가진 제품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후지모토 브랜드에서 출시되는 이 퍼터들을 사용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자, 그럼 이렇게 멋진 퍼터를 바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Trying not to get a better sense of where we are. It ain't easy, we can only go so far. 'Cause every time I get close enough, you just push me out, try to push me out. And I wanna be patient with us, but it feels like you're giving up. I see a difference when I look in your eyes. Eyes. Never a time I wasn't there, right by your side. No matter what, whenever you call, I would come running, but it meant nothing, nothing, nothing to you. You and I have had better days. Can, can we go back to them? You and I have had better days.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Can we go back? Oh, hey. Can we go back? Yeah. Can we go back? Yeah. Maybe one day I'll learn my lesson. Let you go and try moving on. Every time I do, something pulls me back. That was never, never Never a time I wasn't there, right by your side. No matter what, whenever you call, I would come running, but it meant nothing, nothing, nothing to you. You and I have had better days. Can we go back? You and I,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Baby, can we go back to them, back to them, back to them? I wanna go back, can we go back? Can we get back to that?
자, 이렇게 후지모토의 스완넥 이우라 에디션 퍼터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고객님께서 특별한 퍼터를 원하셨던 만큼 비지티사의 스테빌리티 원 샤프트로 성능에서의 정교함을 더 끌어올리고 세스쿼치 ferrule로 멋스러운 디자인을 더하고 수제로 제작된 가죽 그립을 끼워 보기만 해도 든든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고객님만을 위한 퍼터를 완성했습니다. 후지모토에서 제공되는 퍼터 커버 역시 고급스러운 도치기 가죽 커버인데요. 시각적인 디자인도 손에 느껴지는 감촉도 모두 고급스러워서 제품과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특별한 퍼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후지모토 브랜드는 아이언과 웨지 역시 좋은 소재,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높은 가치를 알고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